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5월달 매매가 드디어 시작이 되었는데 시작과 동시에 또 다시 연휴에 들어가게 되었죠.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잘 매매 잘하고 계시죠? 우리가 5월달 스타트 너무 잘 끊었거든요. 옆에 보시면은 인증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5월달 우리 스타트를 너무 잘 끊었는데 뭐 처음에 스타트 잘 끊었다라고 해서 자만하거나 이렇게 방심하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 매매 이어갈 건데 여러분들 요쪽 방에 지금 들어오신 분들께서는요, 요 부분만 좀 체크를 해 놓으세요. 뭐냐 그러면 단타, 이 오픈방에서는요 단타하고요 단기 매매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빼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는 그날 만약에 매수를 했다 최대 5일까지만 보는 겁니다. 5일까지만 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최근에 태영건설 지금 차트 보고 계시죠? 예. 들어간 지 며칠 만에 지금 30% 이상의 수익을 좀 거뒀고요. 자, 그리고 또 라파스, 또 그렇죠. 큐라티스 등등등 해가지고 지금 이쪽에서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단기 매매하고 단타 매매, 제가 여러분 요 종목은 단타입니다. 아, 요 종목은 단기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체크를 하시고 제가 매도하세요 라고 하면 매도하셔야지 괜히 막 욕심 부리셔가지고 막 더 들고 가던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수익 딱 챙길 만큼 챙겨서 우리는 바로 매도하고 빠지니까 그 부분만 조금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연휴 기간 동안에 우리가 좀 살펴보고 연휴가 끝남과 동시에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종목 지금서부터 좀 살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해서 같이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라파스 가지고 왔습니다. 비만 치료제 관련주이죠. 비만 치료제 관련주 라파스 가지고 왔는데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거 수익을 내기는 했어요. 그죠? 우리 어디에서 들어갔어요, 여러분? 우리 매매기법 공부하고 있는 거. 요 자리에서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요 구간. 제가 계속 매수하세요. 쫄지 마세요, 여러분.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해놓고 나서 지금 계속 상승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내기는 했는데, 자, 이 자리에서 끝날 종목이 아니에요. 응? 이 자리에서 끝날 종목이 아니다. 이미 우리가 요거 봤죠? 요거 뭐예요? 우리 매매기법 1번이죠? 장대양봉. 자, 보세요. 장대양봉. 장대양봉. 자, 장대양봉이 나온 다음에 위에서 누르는 패턴 1번 패턴, 종가에서 누르는 거 2번, 몸통 안에 갇히는 거 3번. 요거 공부했죠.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잖아요. 그죠? 자, 요거 뭐예요? 1번 패턴 나왔죠.
그죠? 그런데 자, 여기에서 1번 패턴이 또 나왔어요. 그죠? 여기에서도 1번 패턴 나오고 여기에서도 1번 패턴이 나왔다. 1번 패턴 나온 다음에 지금 15%의 상승이 나왔는데, 자, 이 자리에서 끝날 종목이 아니다. 지금요, 여러분, 이 노보노디스크에서 우리나라 청소년들한테 비만 치료제를 처방할 수 있게끔 해달라라고 하는 요청을 했고, 그로 인해서 먹는 비만 치료제가 이슈가 되면서 이제는 조금 손쉽게, 그죠? 이 비만 관리를 할 수 있다. 비만은 질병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슈들이 지금 살아나면서 비만 치료제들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관련주들 공략해야 되겠죠. 그죠? 테마주도 물론 공략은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쪽 방에서 매매하고 있는 게 뭐예요? 한덕수 관련주. 그죠? 한덕수 관련주 하고 있고, 지금 또 세종시 관련주. 그죠? 국민의힘에서 되던지 민주당에서 되던지 분명하게 후보들이 나오게 되면 세종정부청사로 이전하는 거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세종시 관련주 우리 공략하고 있죠. 현재 수익권이에요. 그죠? 이러한 것들도 관심을 가져야 되겠으나 지금 현재 가장 먼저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비만 치료제를 우리가 공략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라파스입니다. 라파스. 자, 보시게 되면은요, 라파스인데 얘가요, 여러분들은 수상한 흐름이 어디라고 보여지세요? 요 지금 구간 중에서 수상한 흐름이 어디라고 보여지세요? 얘가요, 여러분, 라파스가 대원제약 있죠? 콜대원, 대원제약. 대원제약하고요, 같이 패치형 후보 물질을 공동 개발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먹는 약이 아니라 붙이는 약까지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패치형으로 파스처럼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먹는 것보다 조금 부담이 덜할 거란 말이에요. 이거요, 여러분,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계속해서 개발은 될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음료처럼 타먹는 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알약이 아니라. 그죠? 패치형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보세요. 그러면 수상한 자리가, 자, 여기죠. 여기. 과연 여기에서 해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가 중요하죠. 여기에서 모으고 여기에서 모으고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해 먹었을까라고 하는 의심을 우리가 가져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월봉을 봐야 되겠죠. 월봉. 요거예요, 요거. 그죠? 자, 이때 얼마가 몇 프로가 올랐어요? 218%가 올랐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모아온 게 여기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모아왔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볼 때는요, 여러분. 이거 모아온 게 이게 여기서 해먹었다라고 보기에는 다소 조금 억지스럽지 않습니까? 이 앞전에 있던 물량들 싹 다 받아낸 거 아닐까요? 제가 판단할 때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해먹고 나갔다라기보다는 여기에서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 다 내보낸 거예요. 우리한테 파세요. 저희가 사드릴게요. 우리한테 파세요. 우리한테 파세요. 올리면서 물량을 싹 다 받아 챙겼다. 왜? 얘가 지금 현재 유통되고 있는 게 6, 700만 주가 채 안 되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 거래량. 많이 터진 데가요. 이제 520만 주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200, 700, 1000, 1200, 1300밖에 안 터졌거든요. 1300? 그러면 꼴랑 해봐야 두 바퀴 돌렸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부터 다. 그러기에는 수익률이 너무 작다. 세력들이 얘네들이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 수익률을 챙겨가기에는 너무 작다. 최소한 6바퀴는 돌렸어야 돼요. 6바퀴는 돌렸어야지 얘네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올리면서 털었다라고 보기에는 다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여기서 물량을 매집을 했으니까 눌린 거죠. 그죠? 아니 왜 계속 빠지지? 왜 이렇게 계속 빠지지? 빠지지 않고 요 자리에서 지금 박스권으로 싹 가둬 놓았다가 이제서야 돌파가 나온 거거든요. 크게 간다. 크게 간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clears throat> 없는 흐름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올라간다라고 해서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연휴가 끝나고 나면 15%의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한 번의 눌림은 발생을 할 것이다. 이런 식의 눌림은 한 번 나올 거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 그죠? 여기랑 여기랑 평당 계산해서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함께 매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방으로 오셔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종목들. 우리 이 방에서 수익 내고 계시는 분들 정말 편안하게 매일같이 수익 내고 있거든요. 무료예요. 대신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추세를 그어보아도요. 이렇게 그어졌죠. 고점과 고점을 이어주는 추세. 두 번째 추세도 하나 그어볼까요? 여기다가도 이렇게 하나 그어볼게요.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이어주는 추세. 얼마든지 상승 추세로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는 종목. 지금 요 추세와 요 파란색 라인과 요 형광색 라인, 요 구간에서 분명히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겠다. 그럼 어디까지 가겠느냐 이거죠. 어디까지 갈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에는 어디까지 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단기 목표가로는 자, 요 자리죠. 여기 뚫어주면 돼요. 그럼 바로 여기까지 갑니다. 25,000원.
그죠? 요 자리만 뚫어주면 되는 거예요. 요 자리만. 이렇게 뚫어주면 25,000원까지는 충분하게 열려있는 종목이다. 놓치지 말고 함께 매매 진행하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연휴 끝나고 이 방에서 함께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라파스 말고요. 다른 방에서 여러분들 종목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종목들 매수하실 때 그냥 매수하지 마시고 세 가지 정도는 체크를 하고 매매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세 가지. 첫 번째 뭐예요? 적정 주가, 두 번째 부채 비율, 세 번째 유통 물량이었어요. 그죠? 적정 주가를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그렇죠. 얘가 지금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 부채 비율을 알아야지만 어때요? 얘가 유증을 할지 CB를 발행할지에 대해서 판단이 서는 거고, 유통 물량을 알아야지 요 거래량을 우리가 분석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요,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외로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방에서 여러분들 이거 기본적인 것들은 좀 알고 매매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부 좀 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너무 어려워들 하시길래 제가 그냥 오픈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입니다. 카페예요. 그죠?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 총 21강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강의 하나당, 응? 강의 하나당 20분에서 한 30분 정도가 되거든요. 이거 연휴 기간 동안에 다 보세요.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보시고 나서 차트를 딱 보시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달라 보인다니까요. 아시겠죠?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요, 요 번호입니다. 7547-4586이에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지금 영상 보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영상 보시고요. 보너스 종목 함께 나가니까요. 보너스 종목까지 같이 챙겨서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가정의 달 보너스로 단기 30%짜리 드릴 겁니다. 그거 꼭 사놓으시고 이 영상들 꼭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요방 입장 링크 그리고 네이버 카페 거기에다가 단기 30%짜리, 아니 태영건설 여러분 보너스 종목이었잖아요. <clears throat> 그죠? 매수해 놓으시라니까요. 아시겠죠? 그거 잊지 마시고 꼭 체크해 놓으시고 장 열리면 <clears throat> 50만 원도 괜찮고요. 100만 원도 괜찮아요. 매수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무료 강의 다 보시고요. 아시겠죠? 무료니까 다 보시고 매매에 참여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오케이. 보너스 종목 꼭 받아가세요, 여러분. 네, 우리 크게 수익 낼 거니까 수익 나게 되면 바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저는 연휴 끝나고 나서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